투투!
Let's go, baby. We have to go get 여권 사진.
올해 크리스마스는 밴쿠버에서 지내기로 해가지고 결혼하고 나서 첫 명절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설날이 큰 명절이지만 외국은 크리스마스가 큰 명절이잖아.
그럼, 그럼.
그래서 결혼하고 첫 명절은 그래도 시댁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크리스마스에 내가 몰래 surprise 예매를 해놨어요.
Yes. Yay. Yay. 네.
할 게 너무 많아. 바로 내일 출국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Baby, 우리 wrapping 안 해도 돼.
Wrapping 크리스마스
It's okay.
선물은 wrapping이야.
우리는 꼬맹이 아니야. 우리 산타 할아버지 데리고 가져온 거 아니라고 알고 있어.
No, no, no. No.
솔직히 말하면 난 그냥 신문만 써도 돼.
무슨 소리야. 외국 집들 보면 주위 이렇게 트레이 같은 거 있어서 크리스마스 카드 쓰고 할 때 그 안에 막 포장용품 다 들어있잖아. 리본도 있고 포장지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
No.
이따가 갔다 와서 포장하자. 원래 지금 하려고 그랬는데 내 트리가 갑자기 얘기했잖아.
오케이. 국제 운전면허증 필요하잖아. 우리 차 렌트하니까.
근데 왜 렌트를 하는데 국제 면허증 없는 거 왜 하루 전날 알려줬어?
너 까먹었어. 그거 해야 되는지. 어차피 우리 아직 출발 안 했잖아. 그럼 괜찮아.
오케이, let's go.
가지마 그럼? 가지마? 왜 우리 차 필요하잖아.
응. 뭐 하려고 가는 거야 지금? 여권 사진 찍으러.
여권 사진 서울역 그 사진 기계 있어.
왜 여권 사진을 근데 서울역에 가서 찍어?
거기 더 싸.
얼만데?
딴 데 가면 28,000원 정도?
어허.
아니, 난 28,000원 없는 거 아니라 그냥 어이없게 비싸.
응. 잘생겨서 좋겠다. 머리 털라고 처음으로 서울역으로 여권 사진을 찍으러 가네.
아니, 왜 그렇게 엄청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보통 한국 사람들은 여권 사진을 사진관에서 찍거든. 아직 정신이 없어. 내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즐거운 건지 모르겠어.
아, 우리 첫날 형 엄마랑 뭐 먹을까? You want Chinese food? You want...
I like Chinese food. 짜장면.
That's not Chinese food.
치킨 쿵파오.
I got an idea.
What idea?
This is 운명. 서울역.
Yes.
Five Guys 있다.
Yes.
It's kind of cold, huh?
엄청 춥네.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네, 추위.
다행히 내 와이프 양처럼 입었어. 찾았어. 찾았어. Beautiful hair.
<laughs>
Oh my god, 다리 봐. 어떻게? Oh my god, 근데 어떻게? 너무 너무 낮아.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laughs>
<laughs> 그래도 잘 나오네.
오!
오!
보정할 수 있어. 와, 잘생겼다 이렇게.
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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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y?
It's too much, too much.
Why? No, I like it.
No, it's too much.
Why? 아, 나오는 거 찍었어야 했어.
짜잔.
결국은 내가 의지 졌어. I want two cheeseburgers, two French fries, and a milksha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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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건 안 돼.
What?
Give me your credit card.
아니, 이거 무슨 사기야?
This is 결혼.
Baby.
어?
어우, 너 팬들 많아.
Yeah.
방금 그 직원 나한테 주고 and she stopped me, looked me in the eyes, 내 눈 째려보고 and said, JJ 팬이에요.
<laughs>
Oh, I'm so full. Oh my god, 목소리 바뀌었어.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내 목소리도 바뀌었어. What are you doing?
Maybe we need this kind.
What are you doing? Get that off your head. Excuse me. What are you doing? I am.
How about this?
Oh, okay. Croissant.
김치볶음밥! 이것도 3,000원이야?
It looks so funny right now.
Yes!
Everything is wow. Wow.
우리 오늘 K-food.
너 이런 cashier 알바이 안 했네? What? Oh my god. 또.
Thank you. 아! 이거는 김치 누룽지 밴쿠버에 가져갈 거. 좋아했던 달바 화장품을 스킨 로션, 크림 토너, 세럼, calming 패드까지 해서 포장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엄마.
Huh? Huh?
그냥 적기만 해. 오케이.
No, then that's not me. I'll sign it.
Don't!
What? I'm a man of few words.
아, 지금 출발 몇 시야? 지금 시간은 10시 40분인데 2시에 출발했는데 짐을 이제 싸기 시작해야 돼.
10시 40분. Baby, relax. We're gonna do it.
어떡해?
We're gonna do it.
어떡해? 자, 이게 내가 사용하는 압축팩인데 여행용 가방. 여기다가 이렇게 브라 종류는 브라 종류별로. 확실히 이게 동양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짐 싸는 게 <laughs> 편한데 줄리엔은 절대 바닥에 이렇게 앉아서 짐 싸지 않아. 그냥 막 넣다 보면은 뭐 하나 얻어 걸려서 입겠지 뭐 어떻게 잘. 아! 나 머리 감고 염색해야 되는데. Shit!
지금 12시 15분.
왜?
출발하기 2시간 전에 뿌리 염색을 하고 있어. 이 정도면은 파워피 아니야? 파워피? 자, 이제 드디어 출발. 내가 짐도 제대로 못 챙기고 머리 감고 막 이러느라고 지금.
베이비, 나 있어서 걱정하지 마.
트리가 내가 막 바쁘고 정신이 없으니까 짐도 다 챙겨주고 우리 트리가 다 컸어요.
인천국제공항 2 터미널.
이 장소로 안내할.
See? 나 발음이 나쁘지 않지?
Yes. 얼마 전에 내가 유튜브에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싸웠다 그런 컨텐츠를 올렸는데 큰 싸움은 아니었고 댓글로 그 구독하시는 분들이 아 이게 무슨 싸움이냐. 근데 이제 이거를 워딩만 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워딩을 보고 막 기사가 난 거야 갑자기. 불화설 기사가 대서특필 됐었어. 무슨 뭐 연예인도 아니고 불화설까지 날 게 뭐가 있어.
네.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런 내용이 기사에 나오니까 하고 또 그거를 스토리에 올렸는데 스토리까지 기사에 또 난 거야. 그러고 나서 진짜 대박은 TV 쇼에서 연락이 막 쇄도하는 거야, 진짜. 보통 섭외할 때 그렇게까지 전화 안 하시는데 막 두 번, 세 번씩 전화 오시고 메일까지 오고 부부 상담 솔루션 같은 거. <laughs> 우리 갈등을 좀 보여달라며. 싸웠다고 표현하기도 좀 애매한 게 우리 그러고 나서 바로 사이좋게 수영했잖아.
싸운 것도 아니야.
<laughs> 싸운 것도 아니고 사실은 나 이 사람이랑 살아야 되나 좀 고민될 때 솔루션 받으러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또 그런 솔루션은 필요 없는 상황이라서 작가님들한테 아유 아직은 아니다. <laughs> 근데 정말 웃겼던 게 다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가 처음 결혼한다고 이제 결혼 발표했을 때 그때도 부부 솔루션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온 거야. 결혼 준비하면서 혹시 다툼이 있거나 불화가 없냐.
싸웠을까 봐.
그래서 내가 없다 그랬지. 그랬더니 결혼식 하고 나서 또 연락 오셨어. 결혼했는데 어떠냐, 아직 안 싸웠냐.
기다리고 있어.
<laughs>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여튼 이제 드디어 밴쿠버, 두 번째 밴쿠버, 겨울 밴쿠버 여행. 뭔가 여행을 간다기보다 좀 일적으로 가는 것 같아. <laughs> 가족들 만나고.
<laughs>
크리스마스인데 실감이 안 나네. 뚜뚜야, 언니 없는데 잘 있을 수 있어, 뚜뚜야? 어이구, 언니가 푸딩 보고 싶어서 어떡해? 1일 1푸딩 해야 되는데? 응? 아, 귀여워.
Hold on, baby.
와.
I gotta take a picture.
자, 이제 공항에 도착. 얘네 둘이에요?
예.
아.
사람도 좋아하고 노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오요요요요. 아, 그래요?
예.
응, 냄새 맡아봐.
하나, 둘, 셋.
기분 좋아.
얘 귀여워.
얘가 더 귀여워?
어.
다 착해.
오케이.
강아지들도 밴쿠버 가서 이제 행복하게 살겠다.
강아지한테 밴쿠버 천국이야.
천국이지. 동물들 그치?
이동봉사 별로 어렵지 않죠, 근데?
한번 해보면 쉽다고는 하세요. 처음에 하실 때 조금 어려운 게 있어서 그렇지.
그쵸.
한번 해보면 쉽다 그러시더라고요.
그죠, 그죠. 출국 이렇게 오래 걸린 거 오랜만이야. There's no seat, I think. 아예 자리가 없어서 서서 사람들이 먹고 있어. 비싼 돈 주고 티켓 사서 이게 뭔 일이야. 이 라운지 마음에 안 들어. 비즈니스 우리가 제일 늦게 타나 봐.
How do you know?
오늘은 새 비행기를 탑니다. Here. Wow.
Do you need your bag?
와, 이쪽에 수납도 있고.
I love how there's Christmas music playing.
Tree, look at this.
싫어. I want privacy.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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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I want privacy.
와, 진짜 새로 생긴 비행기가 너무 좋긴 하다. 이것 봐. 엄청 넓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옆에 사람하고 붙어서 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이제 비행기 탈 거니까 이어폰 줄로 된 거 가져왔고.
Old school.
Yes.
I like it. Retro.
너무 너무 건조해질 것 같아서 마스크 맨날 쓰는 거야. 오늘은 기내에서 바르려고 얼굴에 바르는 수면팩.
What is that? 아, 나도 쓸래.
내돈내산.
나도 뺏길게.
Sorry, 이거 하나밖에 없어.
It's mine now. 아씨, 너무 빨라.
그리고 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아.
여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있어, 드디어, right? 이제 크리스마스 노래도 하고. Oh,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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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It's coming, it's coming, it's coming.
Oh, it's coming, it's coming.
나 앞이니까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야, 사기꾼. This is a tradition, right? When we fly, we don't drink.
Yes.
근데 비행기 탈 때 we have one champagne.
비행기 탈 때. Yes.
So, 사랑해.
<laughs> Me too.
Why are you laughing? Excuse me?
이거 비행기 타다가 다른 기종은 못 탈 것 같아. 추위. 약간 하몽 그리고 리코타 치즈 같아 보이고, 우와, 무화과다. 그리고 이렇게 쌈밥까지. 맛있어.
Oh, shit.
어? 사랑해 먹었냐?
Okay, last one, last one I want. See?
아니, 지금 벌써 아이스크림까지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
너무 좋아하는데. 치즈 안 먹어?
먹고 있다고.
알았어. 화나지 마시고.
왜 안 먹냐고 물어봐.
화나지 마시고.
치즈 먹고 있잖아.
Of the different size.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bin.
축축해 보여.
어, baby.
밴쿠버다.
You're gonna say hi.
Hi.
<laughs>
This is for you guys. Thank you. No, you're welcome. No worries.
자, 이제 추이 형이 공항에 마중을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형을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추이, 냄새가 난다.
어떤 냄새?
크리스마스. <laughs> Hi. How are you?
How are you?
Hi, how are you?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Oh, it's cold anyway.
Welcome back to Vancouver.
It only took 9 hours.
Really?
Yeah. 내일 road trip 하기 위해서 차를 빌렸어요. 와, 크리스마스 마켓. 벌써 비가 와요. 벌써 비가 와서 일단
Baby, 이거는 비 아니야.
이거는 비 아니야?
This is nothing.
어머니는 벌써
This is Vancouver 사람. These are not meant for the weather. So this is Lonsdale Quay Market. It's North Van 조그만 시장.
진짜 맛있어 보여.
Oh, I like these peanut butter cups.
추이가 그랬잖아. 캐나다 별로 안 친절하다.
I didn't say that. 여기 분위기 쩔어. Oh, look at that. Look at that. Huh?
Anything to drink? 와, 우리 야채 하나도 안 가져왔어.
난 야채 여기 있어.
<laughs> 아니, 둘 다 야채를 안 가져왔어. 이게 칠면조라고 합니다.
This is very traditional Western Christmas and Thanksgiving food. 칠면조 안에 넣는 거야. You sure?
오케이.
안 혼날 거야? 지금 눈 뿅뿅 하트 있어. 여기 만지면 안 돼. One marzipan. And what else? Oreo? It's 4 o'clock. 4 p.m. Already dark. What is this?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지금?
귀엽게 생겼다고? 내가? 우리 이제 아까 점심 먹고 중간에 쇼핑을 좀 했고 쇼핑을 해서 추이가 옷을 샀어요.
예, 드디어 내 사이즈 찾았어.
추이가 엄청 득템해서 지금 세일해가지고 옷도 많이 사고.
이거 Timberland 재킷 100불.
응.
그래서 10만 원.
와. 그리고 1+1도 많아가지고 바닥 봐.
Good deal.
이렇게 또 바닥.
That's 바닥. You gotta look at the window.
자, 그러면 저녁 먹으러 가는 길에 거기가 어디야? 파크로야?
Yes, Park Royal.
거기가 쇼핑몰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 있는 데라서 거기 가서 홀푸드 가서 장도 보고 내가 좋아하는 kale chip도 좀 사고. 서울 있다가 여기 오니까 우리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지?
It's beginning to feel a lot like Christmas.
Yeah. 외국은 항상 마트에 이렇게 꽃을 팔아. 우와.
Raspberries.
Yeah. How about this and yogurt?
That would be really good.
Wow. Potato looks good.
Just potatoes, baby.
Just you know how I don't believe strawberry in Canada is.
뭐가 대단해? 내 나라 무시해.
I used to
내 나라 무시해. Baby, what's wrong? 왜 이렇게 얼굴 표정 속상해 보여?
Kale chip 없어. 얘만 없어. So only your chip.
Smoked paprika.
이것도 있어.
Oh, black truffle.
Oh yeah.
Okay. Well, we got a lot of chips. 야, 캐나다 potato chips 최고야.
이거 봐. 너무 싸. 산펠레그리노 한 병에 2,000.
그러니까 한국 유리병 엄청 비싸잖아.
아니, 산펠레그리노 자체가 너무 싸. 저기 들어가면 이제 시끄러워서 소리가 안 들려서 말을 못 할 수도 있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
Let's go. 아, 잘 많네?
메뉴가 엄청 많아. 그때 왔을 때는 쿵파오 치킨이 있었는데 지금은 Korean chicken이 있어.
이제 없어? No way!
이게 음식이 나왔는데 이거 potato skin. 이건 찍었어. 네? 너무 맛있어. Oh my god. 너무 맛있어.
It was good.
This one? 아, 진짜 맛있어.